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은 카메라나 캠코더 구입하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것 같은 기능 중에 하나인 화각, 광각이라기도 하기도 하는데요. 좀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좀 처음에는 저가나 좀 그냥 싸구려 구입했다가 후회하시는 경우 중에 하나가 요 화각과 광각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뭐냐고 하면 쉽게 말해서 화면에 얼마 정도의 넓이가 좀 넓게 보이느냐, 쉽게 말해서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아이폰 같은 경우에 사진으로 이렇게 보고 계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지만, 아이고 아이고 왜 넘어지고 그러세요. 자, 사진으로 보시게 되면 자, 저 정도의 지금 1배속으로 하시게 되면 요 정도 되어 있는데, 비디오로 보시게 되면 자, 이게 좀 크게 나오죠. 예, 크게 나오기 때문에 요게 그 광각과 화각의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초광각이라고 하기도 하고 화각이 넓은 거 그렇게도 한다고 하는데, 자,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그럼 또 그러실 겁니다. 그러면은 앞으로 가서 찍고 뒤로 가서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? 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저같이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리뷰를 하면서 이렇게 손 앞에 이렇게 놓는 거 갖고 촬영을 할 때요, 그럴 때 유의하셔야 될 게 요 바로 화각입니다. 화각이라고 해가지고 리뷰를 하면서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러는데, 이게 너무 아이폰 같은 경우 카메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요 바로 앞에서 촬영 지금 1배속인데요. 자, 이렇게 앞에서 하게 되면 이 정도면 괜찮다고 하긴 되겠는데, 찍다 보면 조금 더 넓은 화면이 이렇게 보여줬으면 좋겠는데, 그런 게 아쉬운 게 바로 화각 광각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소니 캠코더 같은 경우에 최대는 아주 비싼 카메라는 어떤지 모르겠지만요, 26.8 정도의 화각이 제가 사용하는 거고요. 그 정도 하시면은 앞에서 이렇게 장난감 같은 거 놓고 아니면 물건 놓고 리뷰하시는데 딱 괜찮은 정도 되겠습니다. 만약에 요게 화각이 좀 제품마다 보시게 되면 좀 높은 거는 한 29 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요게 화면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. 예. 물론 야외 촬영을 하시거나 밖에서 또 들고 왔다 갔다 하시는 것 때문에 상관이 없다면 전혀 문제 없지만, 그런 거 감안하신다면 구입하실 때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소니 홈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자, 이렇게 초점거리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. 비디오하고 스틸 이미지 촬영하는 거 그런 차이가 들어가 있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화각 차이가 요겁니다. 좀 작게 보이는 거는 요것만 보이는데, 넓게 보이는 거는 저 뒤에 것까지 다 보이는 거죠. 26.8에 넓은 시야라고 되어 있는데, 요게 꼭 비싼 캠코더가 화각이 그건 아니고요. 조금 비싼 것도 이렇게 좁은 것만 보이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거 감안하셔서 렌즈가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 그거를 잘 구입하고 하셔야 유튜브 같은 거 리뷰 찍으실 때 이거 너무 앞에 있어, 조금 더 멀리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기분, 초보 때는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를 몰라 가지고 몇 번 샀던 카메라 이렇게 잘 쓰지도 못하고 폐기까지는 아니지만 다시 다른 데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.
하여튼 그런 거 잘 참고하셔서 카메라나 캠코더 구입하실 때 저처럼 이렇게 뭐 실내 촬영하시거나 가까운 거 그 좀 넓게 좀 시원시원하게 나오는 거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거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반대의 경우에는 줌으로 당겨주면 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, 자, 이렇게 뒤쪽으로 넓게 볼 수 있는 초광각, 화각이라기도 하고 광각이라기도 하고 하는데, 소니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그 사양 보실 때 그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점거리 뭐 그런 거 잘 보셔서 잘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